일주일 동안의 지역 주요 뉴스를 모아보는 거제신문의 거제 위클릭 시간입니다. 박종우 거제시장 당선인의 민선 8기 첫 정기 인사를 앞두고 거제시 공직사회가 술렁이고 있다. 거제시의회 인사권이 독립되고 4, 5급 공무원 승진 요인도 다수 발생해 공직사회는 물론 지역민들의 관심도 집중되고 있다.
거제시장직 인수위원회 산업경제분과
취임 등을 고려하면 일정상 7월 1일자 인사는 다소 늦어질 것으로 전망되지만 박종우 당선인 체제 구축을 위한 의중이 반영될 것으로 보인다.
민선 8기 거제시장직 인수위원회 기획조정분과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이하 내용과 같습니다.
따라서 지난 8일 출범한 거제시장직 인수위를 통해 인사원칙과 방향을 정한 후 7월 초 소폭 인사를 단행할 것이라는 게 중론이다. 거제 해금강 택시 노조원들이 실형업 시간, 월급제 등 회사 처우에 반발하여 7일 총파업을 결의하고 택시 운행을 중단해 노사 간 마찰이 커지고 있다. 해금강 택시 노조는 지난 2019년 12월 23일 노사가 임금협정 및 단체협약 갱신을 위한 교섭으로 교섭원칙 기본 합의서를 체결했으나 지난 2년여 동안 계속된 교섭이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고 설명했다. 한편 고용노동부 통영지청은 지난 8일 임금교섭 진행을 위해 해금강 택시 노사 간담회를 추진했으나 별다른 성과 없이 마무리된 것으로 알려졌다. 아파트와 인접한 자연녹지의 풀빌라 호스텔 건립이 추진되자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섰다. 거제시에 따르면 지난해 연말 한 사업 시행자가 이룬면 소동리 688-7번지 1607제곱미터 부지에 지하 2층 지상 4층 규모의 관광 숙박시설을 짓겠다며 건축 허가를 신청했다. 이에 시는 도시계획심의를 통해 특별한 법적 하자가 없을 경우 신축 허가를 승인한다는 계획이다. 하지만 호스텔 신축 예정지와 인접한 동성그린 아파트 입주민들은 호스텔 건립 반대 추진위원회를 구성하는 한편 520여 명이 연대 서명한 호스텔 반대 서명지를 거제시에 제출하며 호스텔 건립 불승인을 요청하고 있다. 제60회 거제 옥포대첩축제가 오는 17일 저녁부터 19일까지 3일 동안 옥포수변공원 일원과 옥포대첩기념공원에서 열린다. 거제시와 거제시 문화예술재단이 주최 주관하는 이번 거제 옥포대첩축제는 2019년 이후 3년 만에 열린다. 지난 2년간 개최하지 못했던 아쉬움과 임진왜란 첫 승전의 기운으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자는 의지를 담아 다시 시작, 첫 승전의 기운으로라는 슬로건을 내걸었다. 거제 정글돔이 씻고 닦고 관광객맞이 목욕 재개가 한참이다. 코로나19 엔데믹 속에 전국 유명 관광지를 찾는 관광객들이 본물을 이루고 있다. 제주도는 비행기표 구하기가 어렵고 울릉도는 관광객 통계 산출 이래 관광객 수 신기록을 이어가고 있다.
거제의 hot place로 자리매김한 거제식물원도 연일 몰려드는 관람객들을 위해 정글돔을 재정비하고 본격적인 관광객 맞이에 나섰다. 한가닥 밧줄에 아슬아슬하게 의지해 거대한 정글돔을 씻고 닦고 어루만지는 채비 속에 거제 관광의 기대감도 커진다. 거제신문의 유튜브 방송국 거제신문방송을 구독해주시고 인증샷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거제 섬앤섬길과 거제다크투어 가이드북 중 원하시는 한 권을 보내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